할렐루야. 복음, 복된 소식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미 복음을 주셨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미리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은 너로 말미암아 너리여 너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믿음의 복, 우리에게도 역시 아브라함에 도대체 무엇이 있었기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도 똑같이 복을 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이유, 곧 성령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중요한 이유는 오직 한 가지였지요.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 그 믿음이 곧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중요한 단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에 대한 이 바울의 간곡한 부탁이 있습니다. 그 부탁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곁길로 빠지게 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예요. 똑바로 잘 달려가고 애쓰고 수고하고 때로는 헌신하고 정말 땀 흘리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수고한 사람들이 종종 이와 같이 곁가지로 빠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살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내가, 내가, 내가란 표현은 내가 주체가 돼서 해야 될 일들이 있단 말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과연 어떨까? 분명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은 내가 하는 건데, 그런데 결국엔 늘 고백할 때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입술이 아닌 진심이 돼야 되는 것이 신앙생활이잖아요. 이 내가라는 이 모습이 빠져나가는 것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신앙의 여정의 모든 순간마다 내가 가는 길이 아닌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입니다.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믿음으로 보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 나서는 아브라함을 보면서 매 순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은 순종의 길을 걷게 되죠. 우리가 아브라함의 다섯 개의 제단을 얘기를 함께 나눈 적이 있었죠. 그 순간순간마다 순종의 길을 걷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순종함으로 아브라함이 그 다섯 개의 제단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는 이 모습들, 갈등, 마음의 갈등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면 믿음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누구든 마음의 갈등들 항상 다 있지요. 믿음 좋은 사람도 순종 잘하는 사람도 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 속에 올바른 결정을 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것이 마음속에 진심으로 나올 때만 가능합니다. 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 안타깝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그들이 살아온 날들, 신앙의 날들을 보면 참 귀한데 그들이 어찌하다가 눈앞에 보이는 은혜를 자꾸 놓치는가라는 겁니다. 은혜가 눈앞에 있는데도 자꾸 뭘 다 놓칠까? 그들은 무엇으로 놓치려 하느냐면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라고 합니다. 본문에서 성령의 행위, 성령의 은혜, 성령을 받은 것, 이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성령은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실까? 성령은 우리를 주관하는 분입니다. 우리를 주관하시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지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우리와 함께 승리하는 믿음, 능력 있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동행하도록 하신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을 어떻게 받았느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을 너희가 어떻게 받았느냐라고 하면서 행위로서냐 혹은 믿음으로 받았느냐라고 합니다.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떨 때 과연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희를 주관하는 것은 네가 어떨 때 주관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관이 필요한 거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 앞에서 필요할 때 도움, 도움받기 위해서 주를 부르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님께 내 인생을 다 내드리면서 주님께서 주관하도록 사는 그 인생, 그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야 빈틈없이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삶의 자세가 있다면 오늘 본문의 시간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있는 이 한 가지 부족한 점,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육체로 마치겠느냐 라고 합니다. 성령으로 시작한 믿음, 곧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시작한 믿음이 신앙생활 좀 하다 보니까 웬만큼 익숙함으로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지요. 적당한 모습으로 예배 가고 적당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고 봉사도 익숙함으로 하곤 하는 경우가 참 종종 생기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습관이나 익숙함으로 하는 모습을 보고 아닙니다 하나님 하며 돌아설 수만 있으면 됩니다. 바로 이 갈라디아 성도들의 모습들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고 성령의 주관을 받으며 살다가 이제는 너희를 주관하는 자가 누구냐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신앙을 일 년 한 사람한테 쓰는 말이 아니지요. 십여 년 오랫동안, 십수 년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초대교회는 우리보다 더 강력한 역사 가운데 교회를 세워갔으니 그들은 참 많은 은혜들 더 많이 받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유혹이 있습니다. 육체의 유혹. 우리가 육체의 유혹은 안목 또한 여러 가지 쾌락, 정욕들이 있잖아요. 이와 같은 것도 말미암아 자기 자신이 조금이라도 돋보이는 거는 뭐 아니더라도 무시당하는 거는 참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세상 살면서 많이 있잖아요. 내가 언제 나를 높여달라겠어요 하면서도 실제로는 무시당하는 것을 싫어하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스스로 높여지고자 하는 갈망이 마음속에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모습까지도 성령께 맡길 수 있다면 이것이 은혜가 아닐까. 왜냐하면 우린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베드로나 바울이나 항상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백한 것은 사람을 위하랴 하나님을 위하랴, 이게 대명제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사람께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닌데, 다시 얘기하면 사람들 앞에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오늘도 수고하고 땀 흘리는 신앙생활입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교회 모습이 갖춰지고 성도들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교회가 단단한 모습이 되자 그 먼저 믿은 사람들이 가졌던 태도들이 이와 같은 태도였다고 합니다. 처음에 신앙이 점점점 사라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 절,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이같이 많은 괴로움은 교회를 처음 세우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모든 그 땀과 수고를 얘기합니다. 또한 초대교회는 많은 박해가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지요. 그 가운데 있었, 있으면서 교회를 세워간 너의 모습이, 그 괴로움이 과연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이렇게 수고한 것이냐, 아니지 않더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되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 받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를 세워갖고 기도했고 헌신했고 봉사했으며 애썼지 않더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너의 모습은 과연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으로 사는 모습인가, 아니면 세상의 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로 말미암아 주저주저하며 사는 신앙생활인가, 이런 얘기들을 질문한 내용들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오 절 말씀에서 이 절 말씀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질문하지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 이의 일이 율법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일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의 일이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을 얘기하죠. 성령을 어떻게 받았냐, 이 절에서는 얘기하면서 믿음으로 받았다라고 하지요. 그리고 오 절에서는 그 믿음으로 성령께 구할 때 능력이 오더냐, 아니면 너희의 행위 때문에 성령께서 능력을 베푸셨더냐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꼭 기억할 것은 우리가 간구하고 의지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능력을 베푸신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지요. 바로 그것을 이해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갈라디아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그 능력의 일들, 우리에게 나타나는 복음의 이 능력의 일들이 과연 율법으로부터 시작되느냐, 아니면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느냐, 이런 질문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것은 때론 보이지도 않고 형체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우리가 보이거나 능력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 주실 때, 아, 믿음이 이거구나라는 것을 그때 압니다. 우리의 행위로서 믿음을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야 믿는 자의 진짜 모습이 나오는 거지요. 능력이 없는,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성도들의 삶 가운데는 종종 행위를 자꾸 강조하는 경우가 있어요. 얼만큼 하나님 앞에 하고 얼만큼 드렸는지, 얼만큼 수고했는지, 물론 많은 이들 앞에 본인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는 능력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잘못 짚은 겁니다. 성령께서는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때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인생의 문제들을 열어가는 이 성령의 능력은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보면서 아브라함의 그 놀라운 부귀영화, 하나님의 축복 주신 복들에 대한 비유를 하면서 그 복이 무엇 때문에 왔더냐라는 질문을 다시 이제 육 절 이하에서 구 절까지 하는 내용이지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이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은 내가 얼만큼 애쓰고 수고하고 얼만큼 드리고 얼만큼 봉사했는지 이런 것으로 절대 이 복을 유지한 적도 없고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꼭 본받으라 라고 얘기하고 아브라함의 예를 예를 들어가면서 믿음의 삶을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아브라함은 이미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때, 하란에서도 그가 떠날 때 그는 아버지의 전재산을 물려받을 장남이었기 때문에 그는 움직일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 때문이었다면 아브라함은 안 움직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움직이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가산을 정리하고 그 자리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나가는 겁니다. 우상의 자리, 세상의 쾌락과 재물의 자리, 안식의 자리에 있으면 언젠가 망해요. 우리가 경험한 분도 있겠지만 또 경험하면 절대 안 되는 일이지요. 그 세상의 자리에서 돈 좀 버는 자리에 자꾸 앉아 있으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렇게 무너지는 곳이 하란이고 그렇게 무너지는 것이 갈대아 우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무너질 곳을 떠나 나와 함께 내가 네게 복줄 곳으로 가자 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해내는 이야기들이 본문 말씀 삼, 육 절로 구 절 말씀이죠. 그렇게 시작된 믿음의 여정을 따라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믿음으로 나가고 믿음으로 나가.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복을 주시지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와 같이 믿는 자, 너와 같이 믿음의 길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자들 내가 복을 똑같이 줄 것이다 하면서 너를 축복한 자에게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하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길을 얘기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한가운데서 이와 같이 방황하는 순간은 매일 올 겁니다. 왜냐하면 갈등이 없는 순간은 없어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성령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데 이 길을 어떻게 가는 것인가 늘 고민하죠. 그렇지만 그래도 새벽에 나가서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 다른 기도 시간보다도 구별한다는 것이 제일 어렵고 힘든 시간이지요. 때로는 잠을 깨워야 되고 지친 육체, 피곤한 육체를 깨워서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 하루를 시작할 때 이 하루의 시간, 첫 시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어떤 이들에게는 피곤함이 돼서 하루 종일 정신을 못 차리는 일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또한 이 시간을 구별하고 있으니까 이 믿음의 여정 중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할 때에 이 기도 생활과 예배 생활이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진실함의 모습이 될 수 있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 성도들, 그들에게는 귀한 믿음의 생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자꾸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유혹이 옵니다. 육체에서부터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시작해 나가는 성도들이 때로는 갈등, 유혹으로 말미암아 육체로 마치는 것처럼 은혜가 눈앞에 있는데도 은혜가 아닌 육적인 행동으로, 말과 행동으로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맨날 쫓아만 가지 붙잡지 못하는 그 능력의 순간들이 있죠. 그래서 신앙인들 아쉽기만 하고 뭔가 좀 낮아야 되는데 낮지 못하는 이유들, 은혜가 있는데 은혜를 붙잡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결과들이죠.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인내하고, 조금만 더 말과 행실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조금만 더 주의하고 참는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여러분들 앞에 있는 것에서 이제 심령으로 삶으로 들어오지 않겠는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